10월 21일부터 22일 그리고 24일에 샤니마스의 5.5주년 라이브와 특방이 있었습니다. 라이브와 특방에서 많은 정보들이 나와서 정보를 정리해왔습니다. 정보가 너무 많아서 3개의 파트로 정리를 합니다. 첫 번째는 기존 엔자마스 게임 정보입니다. 두 번째는 샤니마스 애니에 관한 정보입니다. 세 번째는 지금 개발 중인 샤니송에 대한 정보입니다. 한 IP의 세 파트의 정보가 나오다니 너무 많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엔자마스의 업데이트 정보들입니다. 4월 12일부터 30일까지 진행했던 시츄에이션 드라마의 배역 투표에 대한 결과와 일러스트 정보입니다. 1등부터 3등은 각자 배역을 받게 되고 SSR 서포터 카드의 일러스트로 그려집니다. 그 중에서 1등은 메인으로 뽑히게 됩니다. 1등은 자유분방 소꿉친구 키리코입니다. 2등은 쿨한 선배인 루카입니다. 3등은 온화한 성격의 자매 혹은 형제 후유코입니다. 제 기억엔 분명 인간 말고 다른 종족도 있었는데 다 인간이네요. 여튼 그렇게 탄생된 일러스트입니다. 메인은 키리코라서 가차는 키리코 서포터 카드로 등장합니다. 개최 기간은 10월 30일부터 시작이고 이 가차의 천장은 300이 아닌 200입니다. 또한 유료 jewel을 사용한 step up 가차에서 스텝 3에서 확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키리코 프로듀서들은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스토리가 조금 공개되었습니다.
翼くん。どうしたの？ほら、お弁当、一緒に食べよう。
뽑아야겠지? 내 이름은 지금부터 츠바사군이다! 키리코짱! 다음은 최근에 있었던 오퍼 투표 결과들입니다. 츠바사 프로에 들어온 오퍼에 맞는 아이돌을 투표해서 1등부터 3등을 정하는 거였습니다. 1번에서 3번 오퍼는 각 오퍼의 컨셉이 있고 그 오퍼에 어울릴 만한 아이돌에게 투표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오퍼에 뽑히면 앞에 키리코처럼 카드가 나오고 오퍼에 관련된 노래를 받아서 부르게 됩니다. 첫 번째 오퍼는 화장품 브랜드의 TVCM 출연 및 노래 가창 오퍼입니다. 아마나, 히나나, 마미미 3명이 뽑혔고 그중 아마나가 1등으로 뽑혔습니다. 아마나가 메인이 되는 카드가 나올 예정이고 이 팀의 앞곡은 싱어송라이터인 쿠지라씨가 맡아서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는 애니메이션 주제곡 오퍼입니다. 카오, 후유코, 메이 이 3명이 뽑혔습니다. 그중 1등은 카오가 되었고 카드 일러스트의 메인은 카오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 팀의 오퍼곡은 유명한 록밴드인 플로우 분들이 맡아서 작곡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의 오퍼입니다. 아사히, 메구루, 주리 이 세 명이 뽑혔습니다. 그중 아사히가 1등으로 뽑혔고 일러스트의 메인은 아사히가 될 예정입니다. 이 팀의 작곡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아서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음 정보는 코메틱의 엔자마스 실장입니다.
翼の漢字の中には羽 の文字が入ってる よね。
스즈키 하나와 이쿠타 하루키가 이번 겨울 코메틱의 멤버로서 283에 합류합니다.
だから運命かもって思ったの。私、広い世界が見たいんです。アイドルならそれができるかもって。アイドル頑張ります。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무료 연차를 진행 중입니다. 무료 연차를 돌리시고 스탬프 보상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23년 할로윈 이벤트가 옵니다. 이때 나오는 메인 화면 커뮤도 볼 수 있고 아이돌에게 선물을 주면 특별 커뮤가 해금됩니다. 다음 가차입니다. 다음 가차의 피카드는 메구루입니다. 가차는 트와일라잇 가차이며 메구루 프로듀서들은 연출을 보셨다면 꼭 뽑아야겠죠? 이걸 안 뽑아? 이걸 보고도 안 뽑아? 그리고 같이 나오는 서포트 카드는 방클걸의 나치아 카드입니다. 똑같이 트와일라잇 가차로 나옵니다. 다음 시나리오 이벤트입니다. 다음 시나리오의 주인공은 스트레이라이트입니다. 이벤트 카드 일러만 봐도 벌써 재밌어 보여서 좀 기대가 되는 시나리오입니다. 만호의 스텝 커뮤가 추가됩니다. 스텝 커뮤들은 아이돌이 되기 전 과거의 커뮤를 담고 있어 담당이라면 꼭 추천합니다. 메구루의 그레이드 패스 코인 의상이 추가됩니다. 의상이 필요하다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치라이브의 포인트로 살 수 있는 후유코의 의상이 추가됩니다. 그레이드 패스 코인으로 구매 가능한 SSR 서포터 카드는 아마나가 나왔습니다. 컨셉이 마법소녀인데 시우키는 소녀가 맞지? 이게 어딜 봐서 어른임? 마스터즈 패스가 열립니다. 설명을 하자면 좀 길어서 대충 훑어보겠습니다. 참가 조건은 23년 4월 말부터 지금 기간까지 그레이드 패스 6 이상을 찍으신 분들이라면 참가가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그냥 미친 고인물 컨텐츠입니다. 3phase로 진행되며 phase가 바뀔 때마다 스코어에 따라서 리그를 유지하거나 한 단계 위의 리그로 올라가거나 내려갑니다. 리그에서 얻은 점수 중 높은 점수를 복수 집계하여 최종 팬 지지수가 정해지고 그걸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레이드 패스와는 달리 추가 보너스가 있던 걸 마스터즈 패스에선 얻지 못합니다. 마스터즈 패스의 보상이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 사전 개최는 앞에서 말씀드린 기간 동안 그레이드 패스 6 이상을 찍으면 가능하고 본 개최는 마스터즈 패스가 열리기 한 달 전에 그레이드 패스 6 이상에 소속된 사람만 참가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저도 아직 사전 정보만 본 거라 좀 더 자세한 건 열린 다음에 참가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직접 해보고 나중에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 정보들입니다. 노하우의 소지 개수가 한 개 늘어납니다. 이거에 관한 건 스텝형 공략에서 나중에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프로듀스 중 연출들을 탭으로 스킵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코메틱이 피크닉 시나리오에 등장합니다. 피크닉은 유닛들의 합동 시나리오인데 새로운 이 아이돌이 추가될 때마다 꼭 거쳐가는 이벤트 시나리오입니다. 이벤트도 복각을 할 테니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あー、皆さんとっても可愛いですね。ねえ、タコさんウインナーかわいいな。タコさんウインナー。
샤니마스의 애니 정보입니다. 애니를 일본 극장에서 선행상영을 합니다. 선행상영의 특전은 아이돌의 선제 자료를 줍니다. 총 16명의 자료가 있으며 주마다 아이돌이 다릅니다. 특전은 전부 랜덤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 특전이 있다고 합니다. 선행상영을 보면 특별 코드를 주고 코드를 입력하면 특별 패스 티켓을 얻습니다. 특별 패스를 진행하면 애니의 한 장면이 들어간 특별 서포터 SSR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샤니송에서 애니의 노래 해금과 각종 아이템 등을 주고 엔자마스의 아이템도 준다고 합니다. 아니! 바다 건너에도 사람이 살아요! 한국에도 열어줘! 나도 저거 가지고 싶어! 나도 코가네랑 아마라줘! 이래라 애니 플러스 메가 애니의 새로운 뮤비가 공개되었습니다. 이거 보니까 더 화나네! 제발 한국도 열어줘!
마지막으로 샤니송의 정보입니다. 샤니송의 사전 다운로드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출시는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 그리고 PC판으로 DMM과 구글 플레이 게임즈에 출시 예정입니다. 출시 예정일이 24년 1월 19일이라고 적혀있지만 실제 출시일은 다를 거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 때보다는 조금 늦게 나왔으면 합니다. 보완할 거 좀 더 보완하고 천천히 나왔으면 합니다. 다음은 샤니송 일루미 커뮤가 공개되었습니다. 샤니송의 스토리는 엔자마스의 스토리를 기반으로 조금 변형되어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공개된 스토리는 엔자마스의 일루미의 시작 시나리오인 Light Up the Illumination을 기반으로 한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ユニット活動 ですか？
안 보신 분들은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それってこれから3人でアイドルできるってこと？
ユニット活動の内容は決まっているんですか？
もちろんだよ。よろしくね、プロデューサー。それに、ああ、ごめん、自己紹介からしなきゃだよね。私、八宮めぐる。高校でいろんな部活の助っ人をやってるんだ。二人とも仲良くなれたら嬉しいな。 <laughs> これからよろしくね。はい、それじゃあ次は二人の番。
桜木まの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自己紹介。お散歩が好きで、日向ぼっこしたり、アイドルはまだ始めたばかりだけど、二人についていけるように、一生懸命頑張ります。
風野日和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私はアイドルになるために練習をしてきたから、これからもずっとそうしていくつもり。輝けるような存在になりたいから。
うん、私も一緒に頑張りたい。
私も。
방클걸의 뮤비가 공개되었습니다. 꿈이 피는 애프터스쿨의 뮤비인데 시간상 보실 분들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ねえねえ、ちょっと話聞いて。
마지막으로 샤니송의 가챠 연출이 공개되었습니다.
私に勇気をくれ るんです。
마노와 루카의 가챠 연출인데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습니다.
上等だよ。これでぶっちぎってやる。
진짜 정보가 너무 많았네요. 5.5주년에 이렇게 많은 걸 준비했다니. 정말 화가 나는 건 애니만 열어줘라. 나도 샤니 애니 볼래. 나도 특전 받고 싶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